불스커? 불스커? 해봐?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스커까지 줄 룬이. 아, 근데 진짜 못 참겠다. 인정. <laughs> 진짜 해? 아, 나 진짜 해. 당신 도망가지 마. 당신 도망가지 말고 있어. 아니, 반격 안 하잖아.
싸늘하다.
뭘 쳐야 돼? 아니, 반격 안 하잖아. 반격 안 하잖아. 해줘, 해줘, 해줘. 아니!
패배.
당신 나와. 당신 나와. 나와. 괜찮아, 괜찮아. 힐량이 높지 않아서. 어지. 괜찮아요. <clears throat> 힐량이 높지 않고, 그리고 어그로가 자꾸 분산이 돼서. 아, 근데 좀 많이 쳐맞겠는데, 이거? 위험해요. <laughs> 위험해요. 아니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괜찮아, 괜찮아. 아니, 근데 비라 저 왜 이렇게 세냐?
콜밀 좋고. 아니, 큰일 났다.
안 돼!
아니, 비라 이거 뭐 딜작을 어떻게 해놓은 거야? 개센데? 게이지 깎이고 속버프에 그래가지고 죽네. 와, 이거 못 버틴다고? 버틸 줄 알았어. 오케이, 한 판 진 거야. <laughs> 세 마리 써서 졌으니까 한 판 진 거야. 그냥 날빌로 뚫고 갑시다. <clears throat> 신속자가 아닌 거 봤잖아. 중턴 안 뺏길 거잖아. 그렇지. 폭주 안 터질 거잖아.
폭주.
아씨, 이거 이즈 터졌으면은 난리 났다, 이거. 잠시만요. 그냥 날빌로 뚫고 갑시다. 폭주가 터져야 되는데?
그런 건 없어요.
아, 지랄하지 마, 진짜. <laughs> 몰라. 난 눈 돌았어, 지금. 몰라?
예? 예?
예? 진짜. 진짜 그렇게 살지 마. 비라, 너 그렇게 살지 마, 진짜. 아, 뭔 역속 반각이야. 아. 애매한데? 오, 나도 걸었어?
실력 차이. 실력 차이.
오, 이러면? <laughs> 도발 안 걸렸고?
룬차이.
<laughs> 씨. 근데 죽었겠지? 이거 쌍천을 올려서, 불쌍천을 올려서 얘라도 잡고 가자. 풍비라라도 잡고 가자. 이러면 쫄로 가거든? 그렇지.
투턴 면역. 붕괴 날라오진 않겠지? 쿨 밀었다고? 그렇지. 기절. 잠시만요. 아, 근데 딜 생각보다 안 들어간다, 저거. 기절. 그렇지. 아, 근데 이거 쿨을 얘를 밀자, 차라리. 아니, 딜 진짜 안 들어간다, 생각보다. 이겼죠? <laughs> 실력 차이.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. 오케이. 삼쌍천 일단 성공. 야, 방대기? 아, 그치. 이 게이지를 보면은 미세하게 스나 게이지가 적어요. 그 말은 뭐다? 인형술사를 잡아라. Lock on. 빵이에요. 32,000이구나. 갑니다. 빵이에요. <laughs> 아, 여기 한 잔 더. <laughs> 괜찮다니까? 어떤데? 괜찮다니까? 아씨. 느린 거 아니지? 아, 그치, 그치. 아니, 왜 이렇게 세냐?
아, 회불은 좀 큰데? 얘를 먼저 잡죠, 일단. 빵에. 죽으면 안 되는데. 죽으면 안 되는데. 아하, 제발요. <laughs> 이슬돌, 아, 제발요. 제발요. 아, 근데 이거 데미지가 안 나와. 아, 이게 이렇게 고급 몹 써도 되냐고 그런 말 하지 마세요. 아, 이게 반각이 안 걸려? 이게 반각이 안 걸려? 비열하다고 하지 마세요. 점령전 공덱 짜는 것도 많이 해봐야 느나요? 아니면 좀 정해져 있는 게 있나요? 글쎄요. 저는 약간 예능용이긴 하거든요? 좀 압살하는 경향도 없지 않아 있기는 해요. 에이, 선턴 따이겠냐? 선턴 안 따요. 아이, 개느리네.
뻥이에요.
빵에.
빵이에요.
빵에. 뭐 할 수 있는데.
잡았죠?
아, 근데 신속이면은 조금 위협적이긴 하다.
생. It's the 뱅깍. It's the 뿅따. 데밋. 아이고. 오마에와 모 신데이루. My God. 아, 또 이 사람이었어. 리키. 그치. 뭔 신속작이여. 최작이지.
조행,
아, 진짜 장난하지 마세요. 제발. 만족이잖아요. 아, 어쩔 수 없이 걸어야 돼.
조행.
아, 진짜. 아, 진짜 믿어야 할 거는 GP를 열심히 걸어야 돼, 얘가. 아, 심지어 폭탄 저항했어, 저기? 회부를 걸어야 돼. 아, 진짜 난 져라. 아니? 내가 왜 져? 내가 왜 져? 내가 왜 지냐고. 내가 왜 지냐고. 나 쭈바라잉이야. 들어가면 될 듯? 빵에. 되나 뭐 저거 뭐 혼자 뭐 하겠어? 빵에. 맞죠? 공깍? 공깍 걸고 싶긴 한데 참는다. 빵에. 아, 잠깐만요. 죽는 거 아니지? 아, 퍼킹 설마.
근데 괜찮아요? 괜찮아요? 이거 바꾼 다음에 로보 살아나면서 평타. 끝. 끝 아닌가?
잡았죠?
<laughs> 괜찮아요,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로보가 안 죽어, 로보가. 이번에 죽이면 돼, 이번에. 오케이. 끝났죠? 컷. 아, 근데 내가 채채 주지 않았나? 속 채채 줬는데도 저게 죽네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치고 나가 빛을 찾아 엇갈은 이기고서 절망 뒤로 밀어 10승을 향해 달려간다.
쭈바.
모두가 천명의 깃발 높이 올려 우리는 하나. 저주와 절망 이제 다 사라져. 몬스터들과 함께 승리의 길 열어. 쭈발아잉 우리와 함께 날아가. 점령전 10승 이뤄내는 찬란한 순간.